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제가 동영상 올린 지 좀 됐죠? 죄송합니다. 제가 여기 서강대학교 수업 중간 시험을 마치고 나서 좀 게으렀어요. 열공을 하고 나서 그런 열놀할 욕심, 열심히 놀 욕이 좀 있었어요. 마음에 걸려서 <laughs> 지금 촬영을 합니다. 모두를 제 여기 있는 삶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하고자 합니다. 첫째로, 솔직히 여기 사는데 고생을 엄청 많이 해요. 코로나뿐만 아니라 여기서는 외국인으로서 등록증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은행의 계정을 등록 못하고 전화기로 앱을 깔아도 사용 못해요. 배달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등록증을 등록했는데 지난주에 드디어 왔어요. 드디어 제가 미국으로 3주 후에 돌아오는데, 그래서 제가 여기 있는데 뭐 익숙해졌지만 쉽지 않았어요. 여기 이게 제 방인데요. 아침을 시작하면 고구마 하고 커피. 이거면 so good. Perfect combo. 고구마 시간. 완벽한 아침 식사. 매일은 아니지만 저는 요즘 여기 아침에 나와서 여기 발코니에서 커피를 즐기면서 또 애들 등교하는 것도 구경해요. 매일 제가 수업을 들어요. 그 과목 읽기, 쓰기, 말하기 있는데요. 서강 6급을 보고 한국어 6급을 보고 있는데요.
젊은이들이 불매운동을 했어. 이 소설을, 이 소설가의 작품을. 그래서 이 소설가는 그때부터 쓰지 않겠다. 그래서
효천공원 앞에 있는 오피스데이 영성센터에 매주 한 두 번씩 미사를 바친데요. 제가 매일 일찍 나와서 여기 전철 탑니다. 여기 4호 4출구 내려와서 갑니다. 8월부터 10월까지 경험했던 성지순례도 많이 했고 다른 동네들도 경험했는데, 근데 그것을 아주 간단하게 편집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
왼쪽 저기 옵니다.
마무리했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
천덕봉.
근데 아이들이면 몇 살? 이렇게 또 밀어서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떠밀어서 예.
여기 자,
와!
와, 이게 전주입니다.
I love this city.
Oh my gosh. 성지순례를 마치고 이런 배경을 구경할 수 있는 게 하느님의 큰 축복과 신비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모두 제 여기 있던 동안 삶을 업데이트 해드립니다. 제가 돌아갈 때 우리 성당은 진짜 열심히 잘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모두 저와 같이 열심히 도전합시다. 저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도 모두를 제 기도 안에서 기억하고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